똑같아. 그런데 언어 구조는 완전히 달라요. 도저히 알아볼 수 없어요. 그럼 우리를 예를 들어서 뒤에라고 그러고 뒤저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해요. 전혀 발음 구조가 달라. 그래서 같은 모양으로 생겼지만은 그 사람들하고는 종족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대륙의 그 주민들, 살았던 주민들이 무대륙의 지진과 맹렬한 화산 폭발로 인해서 화염에 휩싸여가지고 그 화산 폭발의 화염이 4.5km나 하늘로 치솟다고 그래요. 그 이후에 전 세계 지구가 완전히 빙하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암흑이 얼마나 오래 계속되는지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줄 잡아서 50만 년, 100만 년이 넘었을 겁니다. 완전 암흑천지입니다. 거기에다가 가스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악한 독가스 때문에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짐승도. 모두가 다 고산지대, 히말라야나 이런 데로 도망가서 살지 않으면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을 기록한, 세세하게 기록한 것이 아까 말씀드린 부도지, 박재삼 선생이 기록하신 부도지와 삼성기에 기록한 그 혼돈천지, 그 다음에 역대 신선통감에 기록한 그때 신시 개천경 같은 데 나타나는 그 구절은 혼돈천지의 상황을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고환인이 히말라야 거기에 나타났을 적에 그때는 선천지라고 그랬어요. 선천지. 선천지는 before the heaven and earth가 아니고 천지라는 뭐냐면 나라를 before they 사람들이 they established any authentic state, authentic sovereign state. 이래서 정통 국가를 세우기 전의 상태를 갖다 선천지라고 합니다. 정통 국가를 완전히 건설하기 전의 상태를 선천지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중천지는 나라를 세운 후 in the middle of the period, 나라를 세운 이후 그 후의 period. 후천시, 후천세계, 후천지라고 그래요. 후천지. 후천지는 나라가 멸망한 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고환인은 선천지에 반고환인은 거기에 나타나셨는데 선천지 때 나타났다 그래요. 그러니까 무대륙이 멸망하고 지진으로 폭발로 화산 폭발로 멸망한 후에 무수한 세월이 지났지. 지나면서 이제 어느 정도 구름이 하늘에 먹구름이 가라앉고, 그 다음에 빙하기가 어느 정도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햇빛이 하늘과 사람들이나 동물, 사물한테 제대로 비치기 시작하면서 나라를 건설한 거예요. 그래서 개천이라고 합니다. 나라 세운다는 말을 개자하고 천이라 뜻을, 개천이란 말은 하늘에 먹구름이 개이고 또는 뭐 그 온도가 적당해지고 모든 천지가 제대로 모습을 갖춘 상태가 됐을 때를 말해. 그때 나라를 세우기 때문에 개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개천절이요. 그래서 개벽이란 말도 이것도 비칠 벽자입니다. 햇빛이 비친다는 뜻이요. 개벽. 그래서 이 벽이란 말은 산스크리트입니다. 비, 야, 비, 비, 아, 게, 미약해요. 그래서 이거 벽자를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거 기역자를 써야 돼요. 이거 기역자를 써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산스크리트 비, 아, 게 요거 비친다, illuminate입니다. Illuminate 또는 shine forth, shine forth. 햇빛이 비친다는 것 뜻이요. 그럼 요 VY는 무슨 뜻이냐면 B 플러스 YA 요걸 갖다가 간략하게 하려니까 VY로 썼어. 그래서 요것은 햇살이 흩어진다는 비자고 야는 멀리까지 흩어져 간다는 extend, stretch out라는 뜻이고 아는 상태를 말합니다. 캐, 비치는 상태가 이렇게 된다. 한자로는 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벽이라고 써야 됩니다. 이거를 산스크리트 모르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는 증산도에서 나온 책입니다. 개벽이라고 썼습니다. 벽자에다 기역을 해야 되는데 기역을 했습니다. 이건 어원을 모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이 벌어나요. 이것도 개벽이라고 쓸 때 원래는 개벽이라고 써야 돼. 그 벽자는 기역을 써야 돼요. 이렇게 하는 것이 어원을 모르기 때문에 역사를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를 연구할 수 없습니다.
역사 연구 못합니다. 그래서 벽자는 산스크리트에서 옥스퍼드 사전에 정확히 비아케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제가 억지로 만든 게 아니야. 그래서 옥스퍼드 사전에 비아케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원을 모르면은 역사 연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할 수가 없어. 찾아낼 수 없어요. 이것도 배울학이라고 했죠. 배울학. 배울학자. 공부하는 학자 있잖아요. 이것도 배울학자예요. 이거 어떻게 썼냐면 비, 아, 흐리. 배울이다 그 말이지. 이건 그물로 뭘 후린다는 뜻이요. 배야 후리, 배야 후리, 배운다 뜻이요. 이게 뭐예요? Take라는 뜻도 있고, catch라는 뜻도 있고, fish라는 뜻도 있고, learn이라는 뜻도 있고, 두루두루. 이거 배울학자가요. 이게 산스크리트입니다. 그러니 산스크리트, 옥스퍼드, 우리 토속 사투리가 산스크리트인데 토속 사투리의 뿌리를 모르면은 역사 연구도 못하고 훈민정음도 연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국의 훈민정음을 외국 사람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과학적이고 훌륭한 글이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과학적인 글이 아니에요. 우리 한글 훈민정음은 토속사투리는 과학적으로 뭐 억지로 만든 글이 아니에요. 무슨 글이냐? 천지만상 이치에 통달하게 만든 글자입니다. 만들어진 글자예요. 그게 대자연적인 글자지 과학적 글자 아니에요. 그 엉터리 없는 말을 함부로 남용하지 마요. 그게 무슨 좋은 소리인 줄 알고 과학적 글자. 뭐가 과학적이에요? 억지로 만든 게 과학이에요. Technical language가 아니에요. 우리 한국말이나 토속사투리나 산스크리트 범어는 technical language가 아니에요. Technical language가 아니기 때문에 scientific language라고 하는 말은 쓰지 마세요. 그거는 무식한 사람들이 하는 말이야. 외국 사람들이 scientific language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그게 좋은 줄 알고 한국의 학자다 교수다 박사다 하는 사람들이 과학적 그런 거래. 한국말 훈민정음은 과학적 scientific language가 아니야. Technical language가 아니야. 무슨 language요? Slavic.
Slavic language야. Slavic language라는 말을 아는 학자가 한 사람도 없네. 우리 한국에는 이렇게 학자가 없습니까? 모두가 이렇게 다 무지한 거야? 국립 모모 최고대학이라. 인류가는 사립대학의 교수들, 학자들, 국문학자들은 그대들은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뭐 하는 게 훈민정음 학자야? 뭐 하는 게 국어학자냐 이거야.